우선 현안 질의라는 거는 이거는 국회의원이 해야 될 당연한 의무이자 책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추미애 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팔 개월이 지나서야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면피용 압수수색 쇼, 이런 언론 보도도 있습니다.
이것이 현안이라는 데 대해서는 이해가 잘 안 가고요. 또 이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보고받지 않는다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네, 보고 받는지를 여쭤본 게 아니라 통상적인 수사의 흐름에 비춰봤을 때 이 사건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게 궁금한 겁니다. 오늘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 보수단체에서 성명을 하나 냈습니다. 논산에서 의원 간담회를 했다고 하고 정치자금 카드를 사용했습니다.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빨리 의혹을 끊자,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뭐 혐오 집단이 되거나 그 법사위가 품위나 품격을 기대하는 거가 정말 난망하다라는 이런 평가를 듣고 싶지는 않습니다. 찌라시 냄새가 난다라든가 아니면은 싼티가 난다라든가 이런 평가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어, 제발 어, 저는 이제 와서 여러 가지 수색을 인지하느냐, 여러 가지 수사 부분에 대한 거는 사실은 법무부 장관께 직접 질문할 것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건 본인의 사안이기 때문에 더구나 얘기할 수가 없고요. 오히려 별도의 해석은 뭐냐 하면은 작년 십이월 달에 인사청문회에서부터 이것이 비롯되었는데 사실은 굉장히 간단하게 보일 수 있는 거를 왜 검찰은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아서 오히려 언론이나 아니면 특정 정당의 의원들이나 여러 가지 선거 과정에서 이걸 부풀리게 만든 게 아니냐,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 해석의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법무부 장관께서 뭐 저기 여러 가지 답변을 안 하시는 게 일종의 묵언 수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묵언 수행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어, 좋은 품격 있는 어, 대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